안녕하세요. 리얼네트킹TV 아나운서 정은지입니다. 오늘은 강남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 강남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고급 주거 공간이죠. 오늘은 리미티드 에디션을 추구하는 고급 주거 공간 원 에디션 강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위치는 강남 언주역과 선정릉역 사이 황금 노선으로 초역세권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구 스포월드 자리로 주변 상권이 아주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는 곳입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20층 규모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컴팩트 아파트 234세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전세대 1대1 자주식 주차가 보장이 되고 있습니다. 타입은 총 28개 타입이 있는데요. 분양가는 9억에서 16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 주거 공간은 위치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위치는 강남 중심지 인근 입지가 좋은 곳이라서요. 출퇴근하기에도 매우 용이한 곳입니다. 개발 호재도 있는데요. 현대차 GBC, 르네상스 호텔 재개발 등 풍부한 개발 호재로 뛰어난 미래 가치도 가지고 있습니다. 상업과 주거 지역을 다 갖춘 위치이기 때문에 높은 대지 지분과 넓은 실사용 면적과 함께 가격의 프리미엄까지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원에디션 강남의 시공업체는 현대엔지니어링입니다. 건물 외관은 커튼월 방식으로 파노라마 경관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이곳의 장점은 호텔식 서비스와 어메니티 서비스가 들어간다는 점인데요. 조식, 발렛 주차, 컨시어지, 하우스키핑 등 전문 관리업체를 통한 다양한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5성급 호텔의 품격을 담은 공간으로 아치형 출입구와 호텔식 로비 라운지, 그리고 공용으로 입주자 전용 카바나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하이엔드급 호텔에 여유가 있는 블랙퍼스트 라운지가 운영될 예정입니다. 현재 이 현장은 2024년 1월에 입주를 예정으로 하는 현장이고요. 이곳은 100% 사전 예약제로 운영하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연락 후 방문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원에디션 강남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호실 중에 가장 많은 호실을 가지고 있는 타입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신발장인데요. 열어보니까 살균기랑 제습기도 다 안에 들어가 있네요. 네, 여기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다 되어 있고요. 또 독일의 유명한 가전 가게나우로 이렇게 오븐과 와인 저장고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냉장고가 이렇게 위에는 냉장고, 밑에는 냉동고까지 다 되어 있고요.
또 이곳은 주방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미닫이로 돼 있어서 주방 공간을 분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 쓰실 때는 또 이렇게 닫아두셔도 되고요. 옆에 보시면 네, 식기세척기도 들어와 있네요. 거실 공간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분위기고요. 또 이어서 중문도 하나 있는데요. 이 중문도 이렇게 닫으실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침실이고요. 이 침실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에는 또 드레스룸이 하나 있는데요. 이렇게 문 한쪽만 닫아도 양쪽 문이 다 닫히는 편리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공간도 제법 넉넉해서 옷 수납하기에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욕실인데요. 이렇게 특이하게 용변기 하나 공간 따로 있고요. 그 뒤쪽에 샤워 부스가 하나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또 이곳은 세면대까지 다 갖춰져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이 문을 여시면 저희 처음에 봤던 현관으로 이어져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인 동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인기 있는 다음 타입으로 가볼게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발장을 여시면 아까 마찬가지로 제습 살균기가 또 들어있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넓죠. 주방 공간이 이렇게 조금 더 확장되어 있습니다. 수납도 넉넉하고요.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들어있고요. 냉장고가 이쪽에 있네요. 위에는 냉장고, 밑에는 냉동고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븐과 와인 저장고도 되어 있고요. 이 공간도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아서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충분한 수납을 자랑합니다. 네, 이게 다 수납 공간이어서요. 이렇게 넉넉한 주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또 앞으로 쭉 나와 보시면 아까보다 조금 더 넓죠. 거실 공간인데요. 이렇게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분위기로 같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중문 있는데요. 분리할 수 있게끔 거실과 침실을 분리할 수 있는 작용도 하고요. 여기 이렇게 침실 있고요. 아까처럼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 있어서요. 그냥 한 손으로 반만 닫아도 양쪽 다 닫힐 수가 있습니다. 또 동선은 비슷한데요. 이쪽으로 쭉 가시면 양변기 하나, 또 샤워 부스 하나 이렇게 따로따로 되어 있고요. 아까 타입이랑 조금 다른 거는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있네요. 수납 공간이 있어서 욕실 용품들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현관 문을 여시면 우리 맨 처음에 왔던 이 처음 위치로 돌아오게 됩니다. 쭉 돌아서 오면은 처음 위치로 오게 되는 굉장히 효율적인 동선입니다. 네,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위해서 제가 담당자님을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담당자님, 제가 질문을 몇 가지 하고 싶은데요.
네.
네, 첫 번째로는 이 분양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 총 금액이 9억에서 15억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계약금 10%, 그 다음에 중도금, 그 다음에 잔금으로 해서 그 납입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주로 어떤 분들이 구매하세요?
아, 요즘 young and rich 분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주식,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에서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고 있고요.
네.
아니면 이제 서브하우스 개념으로도 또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이번에 계약하시는 분들한테 특별 혜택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저희 지하 1층에 피트니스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2년간 회원권을 갖다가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겠네요.
아, 예, 그렇죠. 그리고 상업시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분양 시작하자마자 다 판매가 돼서 지금 이제 주거시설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상가가 또 나가기가 힘든데 이곳은 벌써 다 된 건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지금까지 담당자님 모시고 저희가 원에디션 강남에 대해서 얘기를 쭉 들어봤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문의를 해주셔야 돼요. 100% 사전 예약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전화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남 단 하나의 리미티드 에디션 원 에디션에서 리얼네트킹TV 아나운서 정은지였습니다. 팀장님 같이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
네.
감사합니다.